예, 다음은 정은경 총괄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총괄선대위원장 정은경입니다. 저를 포함해 수많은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으셨고 이제는 가슴 먹먹하게 그리운 분이 된 노무현 대통령님, 벌써 서거 십육 주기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노무현 대통령님을 배웠을 때는 사스 유행 당시였습니다. 참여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이천삼 년 초 사스 위기가 대한민국을 덮쳤습니다. 참여정부는 침착하고 신속하게 범정부 상황실을 가동하고 투명한 소통, 국민의 신뢰, 그리고 민관 협력을 통해 사스의 위기를 대응했습니다. 그 결과 사망자 없이 감염자 세 명으로 사스 유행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보건기구는 우리나라를 사스 예방 모범국가로 평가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신종감염병 대응 역량을 강조하시며 이천사 년 일월 당시 연구조직이었던 국립보건원을 질병관리본부로 확대 개편하셨습니다. 감염병 대응 인력을 대폭 늘리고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방역 시스템의 기틀을 마련하셨습니다. K-방역의 시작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국가는 개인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해내야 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한다고 늘 강조하셨습니다. 십육 년 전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시대정신이 되어 영원히 우리 곁에 남으셨습니다. 권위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했던 대통령, 기득권에 맞서 원칙을 지킨 대통령, 무엇보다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믿게 해준 대통령이셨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 가슴에 심어주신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십이월 삼일 불법 비상계엄으로부터 우리나라를 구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반칙과 특권 없는 사회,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나라, 내란으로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가 무너지고 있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노무현 정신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만들고자 했던 세상, 우리에게 남겨준 숙제, 이제 우리가 그 뜻을 이어받아 보통 사람이 잘 사는 진짜 대한민국을 완성해야 합니다.
준보된 후, 준비된 후보, 검증받은 후보, 약속하면 실천할 후보, 이재명 후보는 무너진 민생을 일으키고 공동체와 신뢰를 복원하고 감염병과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압도적인 투표 참여로 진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다음 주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월 삼십일 금요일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주권자의 투표로 내란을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함께 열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